아, 여러분, 지금 전 세계 금융 질서가 통째로 바뀌는 제이의 브레튼우즈 모멘트가 마침내 찾아왔습니다. 이게 단순히 코인 가격이 오르는 문제일까요? 아니죠. 지난 팔십 년 동안 세상을 지배해온 달러 중심의 판이 통째로 갈아엎어지는 우리 생애 단 한 번뿐인 부의 대이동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왜 세력들은 이 어마어마한 소식을 조용히 숨기고 있을까요? 그들은 여러분과 수익을 나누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달러 패권의 종말을 준비하며 엑스알피라는 중립적인 디지털 금으로 은밀하게 갈아타기 시작했다는 명백한 신호들, 오늘 그 거대한 미래 설계도의 실체를 지금 바로 어, 공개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우리가 제대로 봐야 할 실체는 바로 디지털 브레튼우즈의 탄생입니다. 여러분, 천구백사십사 년에 전 세계 국가들이 모여서 앞으로 달러만 진짜 돈으로 인정하자라고 약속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브레튼우즈 체제라는 거였거든요. 쉽게 말해서 전 세계 모든 돈의 대장을 달러로 정했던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그 달러라는 거대한 배가 팔십 년 만에 가라앉고 있단 말입니다. 전 세계에 달러를 공급하려면은 미국이 계속 빚을 지고 적자를 내야 하는데, 그러면은 오히려 달러 가치가 쓰레기가 되는 이 모순, 이걸 경제학에서는 트리핀의 딜레마라고 부르는데 복잡한 건 다 잊으셔도 됩니다. 핵심은 이제 달러는 한계에 왔고 전 세계가 이 낡은 시스템을 버리고 새로운 디지털 대장을 찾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리플의 엑스알피입니다. 이건 상위 일 퍼센트 기득권들이 이미 합의를 끝낸 비밀 프로토콜이나 다름없어요. 아이엠에프나 세계은행 같은 거물들이 왜 리플을 입에 올리는지 이제 돈 냄새가 좀 나시나요? 더 놀라운 건 스위스에서 벌어지고 있는 실생활 혁명이에요. 지금 스위스 전역 삼백 개가 넘는 마트에서 엑스알피로 직접 결제가 시작됐습니다. 이게 단순히 편리함 때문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기존 카드 시스템에 뜯기던 수조 원의 수수료를 아껴서 그 막대한 부를 기업과 세력이 다시 재편하겠다는 소리거든요. 이제 리플은 차트 속의 숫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우유와 빵을 사는 진짜 돈, 즉 세상의 중심 통화가 된 겁니다. 일본의 움직임은 소름이 돋을 정도입니다. 미즈호 은행, 에스엠비씨 같은 일본의 메이저 은행들이 리플이랑 손잡고 십억 개의 엑스알피를 투입해 금융 고속도로를 깔고 있단 말이죠. 이건 일본 금융계가 리플을 자기네 집 안방 금고로 공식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포인트가 뭔지 아세요? 바로 바젤 쓰리입니다. 말이 어렵죠. 쉽게 말해 이제 은행들이 금고에 현금 대신 리플을 직접 채워 넣어도 된다는 공식 허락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은행들이 몰래몰래 매집했다면 이제는 대놓고 수천조 원의 자금을 리플이라는 댐으로 쏟아부을 입구가 열린 겁니다. 이건 단순히 수익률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여러분의 위치가 바뀌는 부의 계급도가 재편되는 순간이라니까요. 여기에 미 재무부가 준비 중인 클래리티 법안까지 통과되면 리플은 이제 전 세계 금융망을 연결하는 유일한 표준 엔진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삼십 년 전 인터넷이 처음 나왔을 때 그 가치를 알아본 사람들이 지금의 구글과 아마존을 만들었죠. 지금 엑스알피를 쥐고 있는 여러분이 바로 그 디지털 영토의 선점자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이 차트가 횡보한다고 욕하며 떠나갑니다. 하지만 그들이 떠날 때가 바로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매집 골든타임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물량을 헐값에 뺏어서 자기들만의 제국을 건설하고 싶어 하거든요. 가격은 세력이 누를 수 있어도 국가와 은행들이 깔아주는 이 거대한 인프라의 방향은 절대 속일 수 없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단순히 코인 하나가 오르고 내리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건 지난 백 년 동안 세계를 지배해온 종이 화폐의 시대가 저물고 디지털 자산의 시대가 열리는 거대한 역사적 현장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주위를 둘러보세요. 땀 흘려 번 돈의 가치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눈 녹듯이 사라지고 있는 현실 마뜩하기가 무섭고 자산 격차는 갈수록 벌어지는 이 상황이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기득권들이 낡은 금융 시스템을 버리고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해 고의로 판을 흔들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무한대로 찍어내는 달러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것을요. 자, 이 기사 보시면요. 달러의 종말 그리고 Great Reset. 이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기득권들은 이미 이렇게 대놓고 신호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레이트 리셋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실물 자산을 디지털화하고 블록체인 위로 옮기려는 거죠. 그 새로운 금융 질서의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리플이 떡하니 버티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시기야말로 계층 이동이 막힌 지금 시대에 우리가 부의 추월차선을 탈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는 겁니다. 새로운 시스템에 먼저 올라탄 사람은 상상도 못할 부를 거머쥐겠지만 낡은 시스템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나중에 그 기회를 놓친 것을 크게 후회하며 새로운 부의 물결에 올라타지 못한 신세가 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리플을 쥐고 있다는 건 단순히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새로운 세상으로 가장 먼저 들어갈 수 있는 브이아이피 통행증을 확보했다는 뜻입니다. 가격이 좀 흔들린다고 해서 이 소중한 통행증을 찢어버리실 건가요? 남들이 비웃든 말든 우리는 이 티켓을 꽉 쥐고 끝까지 가야 합니다. 따라서 지금 리플 가격이 횡보하든 올라가든 내려가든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의 XRP 비중을 착실히 늘려가셔야 한다는 것을 항상 강조드리는 건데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이천십사 년 강남 아파트 평균 가격이 구억이었는데 재앙이다 뭐다 하면서 결국 십 년 후인 지금 평균 이십억입니다. 약 백이십 퍼센트 상승이죠. 그런데 같은 기간 리플은 어땠을까요? 이천십사 년 리플 백 원에서 현재 사천 원대니까 무려 삼천오백 퍼센트 상승입니다. 강남 아파트도 중간에 하락장이 있었지만 결국 올랐고 리플도 에스이씨 소송이니 뭐니 해도 결국 사십 배가 올랐습니다.
최근 일 년 새만 해도 무려 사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했기 때문에 리플의 장기 상승세에 대해서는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리플만 사서는 단기간 큰 돈은 벌 수 없다는 겁니다. 리플을 포트폴리오에 꾸준히 모으면서 동시에 리플 생태계에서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는 수혜 종목들을 함께 분산 투자해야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도 단기간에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제가 최근 일 년간 리플 생태계 관련 코인들을 철저히 분석해 본 결과 총 사십칠 개의 리플 관련 코인을 추적했는데 평균 수익률이 얼마였는지 아세요? 무려 팔백사십칠 퍼센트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상위 십 개 코인들은 모두 천 퍼센트 이상을 기록했고요. 그중 사로스라는 코인은 삼 개월 만에 만 삼천 퍼센트 폭등하며 백만 원을 일억 삼천만 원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를 보면 명확한 패턴이 있는데요. 리플과 기술적 연결고리가 있는 프로젝트일수록 리플의 가격 변동성과 상관없이 독립적인 폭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리플에 중장기적으로 투자하면서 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의 소액을 사로스 같은 숨겨진 저평가 수혜 종목에 투자를 반복하시다 보면 리플 같은 대장주에 중점적으로 투자하실 때보다 더 많은 수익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저 또한 리플을 중심으로 꾸준히 모으면서 소액으로 리플 수혜 종목의 분산 투자 전략으로 지금도 놀라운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사로스 같은 이런 저평가된 앞으로 폭등할 수혜 종목은 어떻게 찾아야 하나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건 단순한 투자 정보가 아니라 앞으로 글로벌 금융 질서를 뒤바꿀 거대한 변화에 관한 내용인 만큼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월가와 워싱턴이 물밑에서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테마가 있는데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단어는 요즘 뉴스나 기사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같은 용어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고요. 하지만 이것이 미국과 중국 간의 거대한 패권 갈등과 연결되어 있다는 관점은 아마 대부분이 처음 들어보시는 이야기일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처음 듣는다는 건 아직 남들에게 알려지지 않았기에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가 있다는 증거니까요. 자, 여러분이 아시는 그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지금 누가 지배하고 있는지 아세요? 바로 중국계의 테더가 칠십 퍼센트 이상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나요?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가 약 이백조 원인데 그중 백사십조 원을 중국계 기업이 통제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테더가 보유한 미국 국채 규모입니다. 현재 테더는 미국 국채를 약 백조 원어치 보유하고 있는데 이는 독일이나 일본보다 많은 양이거든요. 중국계 기업이 미국 정부의 거대한 채권자가 되어버린 상황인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 상황을 가만히 둘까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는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는 지니어스 법안, 지니어스 액트에 서명하면서 본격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세계경제포럼 위에프에서도 규제되지 않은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 금융 안정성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고 직접 경고했는데요. 이는 사실상 테더를 겨냥한 선전포고죠. 자, 그럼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을 겁니다. 이게 정말 돈이 되냐 궁금하실 텐데요. 이미 해외 전문 분석가들은요, 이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으로 인해 관련 시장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약 사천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자, 이건요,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 두 배나 크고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시장이며 이미 이 시장 자체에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럼 이제 감이 오실 겁니다. 미국이 중국 테더에 맞서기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바로 미국 정부가 직접 개발하고 있는 새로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의 테더 독점을 깨뜨리기 위해 뉴욕 금융당국의 엄격한 감독해 백 퍼센트 투명한 미국의 디지털 달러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하게 유통되기 위해서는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 인프라가 필요하죠. 여기서 리플의 핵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미 전 세계의 수백 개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리플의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를 통해 미국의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기 때문이죠. 이게 여러분이 평소에 보던 스테이블 코인 뉴스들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감이 오시죠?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미중 패권 전쟁의 핵심 전장이었던 겁니다. 따라서 중국 테더를 제치기 위해 리플 생태계를 이용해서 만든 새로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바로 이 종목은요, 바로 이 리플 기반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테더의 백사십조 원의 시장을 대체할 차세대 핵심 자산이라는 거죠. 차트를 보시면 이 코인은 현재 백칠십 원 부분에 있는데요. 하지만 이 숫자는 기관 자금이 들어오기 전이고 이 가격은 이 코인의 본질적인 가치가 아직 일 퍼센트도 반영되지 않은 극초기 단계의 가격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월가의 거대 자본과 이 전쟁의 진짜 의미를 모르는 대중의 자금이 들어오기 전 정보를 먼저 접한 소수만이 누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가격이라는 뜻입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분석에 따르면 기관 자금이 미국의 전략에 본격적으로 올라타는 순간 최종 목표 가격 만 팔천 원까지 현재가 대비 약 만 퍼센트가 넘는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그저 여러분이 하루에 사 먹는 커피 한 잔 가격으로 이 거대한 금융전쟁 승리국 편에 섰을 때 미래에 어떤 가치로 돌아올 수 있는지 그 엄청난 가능성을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종목을 가려놓기는 했지만 일부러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니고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정보를 공개하다 보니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제대로 못 챙기시는 분들과 제 정보를 악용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영상에서는 직접적인 종목 공개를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
대신 오늘 다룬 이 핵심 내용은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한 미국 전략의 진짜 정체와 리플 파트너십 분석 자료, 그리고 정확한 매도 타이밍까지 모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정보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누르셔서 간단한 설문조사에 체크 한번 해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정보 공유해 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저는 그 어떤 금전 요구, 멤버십, 후원 등 절대 하지도 않고 받지도 않습니다. 왜 이런 정보를 공유하냐 하실 수 있겠지만 저 역시 과거에 아무것도 모른 채 힘든 투자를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한 분이 나눠준 정보 덕분에 절망적인 상황에 벗어날 수 있었죠. 그때 제가 받은 도움을 이제는 제가 나눠야 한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부는 나눌수록 더 커진다는 것을 제가 직접 경험했기 때문이고요. 제가 바라는 건 이 선한 영향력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중국의 테더 독점을 깨뜨리며 미국의 사천조 원 규모의 스테이블 코인 패권을 되찾아가는 이 역사적 전환점에서 생기는 투자 기회, 지금 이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